안녕하세요, 아재입니다. 오늘은 이게 세탁기 자리예요. 여기가 세탁기 자리인데 저희가 항상 일을 할 때 이 부분을 파요. 파는 이유가 배관을 감추기 위해서 팠는데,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원래 지역난방이었어요. 지역난방이었다가 중간에 이제 좀 가지간으로 바꾸는 이유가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한 가지도 기존 여기가 비트죠. 비트 라인에서 이 중간에 있는 걸 가지간이라 그래요. 분배기 쪽으로 보내는 걸 저희가 편의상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부분 누수가 발생돼 갖고 아래층 피해가 나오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그래서도 이렇게 바꾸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개별 난방으로 바꿔놔 갖고 기존에 세대 거주 상태에서 바꾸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바꿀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지나가서 여기다가 보일러를 장착한 거예요. 연도수 보면 연도수가 보일러가 그렇게 안 됐을 거예요, 아마. 여기 있네요. 2018년 지역에서 개별로 바꿔놓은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기존에도 이렇게 노출 배관이 많은 상태여서, 이번에 한번 노출로 셀프 가능하게 이렇게 해서 세탁기를 저쪽 끝으로 수도를 옮기는 노출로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입해야지 깔끔한데 이번에는 기존의 노출 배관도 워낙 많아 갖고 굳이 매입하지 않고 이렇게 노출로, 이거는 셀프 가능하신 부분이니까 한번 배관 연결하는 걸 잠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노출 배관은 제가 셀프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 혹시나 베개 하나 잘못 시공을 해놔도 눈으로 바로바로 확인이 되고 차후에 문제가 돼도 이 눈으로 보이는 데서 이렇게 누수가 진행되니까 아랫집 피해가 없어서 이거는 제가 셀프 추천하는 거예요. 이거는 약간의 손재주만 있으면은 한번 도전해 볼만 합니다. 이 정도는. 여기까지 해놨어요. 이거는 샤워기 정도 좀 자신이 셀프에 관심이 있으시면 샤워기 정도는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기까지는 설명을 안 드렸어요. 굳이. 신주 소전 엘보에다가 원래 돼 있었어요. 이렇게 이거를 이제 신주 T로 바꿔서 여기다가 에이콘 CM을 껴놓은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달고 싶은 높이에다가 저 에이콘 저거를 저희는 편의상 양구라 그래요. 그냥 양구 저렇게 생긴 모양을 사셔가지고 먼저 박아 놓으신 다음에 에이콘을 이렇게 노출로 이렇게 끌고 가면은 여기서도 수도를 쓸 수가 있고, 여기는 이제 발코니 바닥물 쓰시고, 이렇게 해서 저쪽에서는 세탁기 수도물을 쓰실 수 있으니까 요거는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에이콘 끼는 영상은 이거는 특별히 말씀 안 드려도 기본적으로 다 하실 수 있다는 전제에서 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어렵지 않으니까 슬리브만 잘 끼셔가지고 에이콘 부속 연결하고 잘만 재단해서 이렇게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박히면 되는 거예요. 요거를 저희는 편의상 양구라고 표현을 해요. 에이콘. 이게 이렇게 디귿자로 꺾인 부분은 이렇게 파지 않고 걸 때 쓰는 거고, 파서 놓는 건 이 부분이 디귿자로 꺾이지 않고 일자로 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제품을 쓰시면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다가 수도꼭지만 끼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셀프 가능합니다. 슬리브 끼는 어떻게 끼는 건지는 에어컨 제 영상 보면 에어컨 끼는 방법 이렇게 찍은 영상이 있어요. 그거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옮겨서 수도를 노출로 이동하는 거는 만약 2차 누수 하자가 나와도 눈으로 보이는 부분이니까 가능하다 싶어서 영상을 찍어 봤어요. 여기까지 할게요.